가자, 돌려볼게요. 가자! 과연? 42684196. 오케이. 어떤 타워가 있을까요, 과연? 안녕하세요. 뭐야! 아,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이거 와우. 야, 이거 와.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 사망? 왜 갑자기 제가 죽나요? 폭탄볼 치즈버거는 뭐? 아니 뭐야 저거 파티클. 자, 여러분들 10층입니다. GL 좀. 야! 어! 어! 이야, 명작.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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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빨리 다음 타워로 가야겠다. 잠시만요. 오케이, 한 번 더! 가자! 자, 295287. 일단 타워 크리에이터에서 해봐. 아, 오케이. 타워 크리에이터다. 아, 타워 <laughs> 크리에이터 아니야. 잠깐만. 아, 깜짝 놀래라. 그냥 기본 타워인 줄 알았어. 오, 오케이. 있어. 오, 뭐야? 오, 이번에는 뭐, 오, 이번에 뭔가 고퀄이에요. Tower of Overwhelming Skills. 샵샵샵이 또 있고요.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 Incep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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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nception. 어? 여기에서 이거 개빡센데 어떻게 해? 여기 어떻게 해? 야, 이거 닐인데요? 됐다. 아, 되긴 하네. 개같은 볼들. 아, 볼. 아, 볼. 오케이. 난이도가 좀 어렵긴 하네. 아, 야, 이거, 이 0.5칸 튀어나온 건 이건 왜 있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끝까지 오면, 와우. 방금 떨어지면, 아, 다시 3층으로 와지네. 착하네요. 아니, 뭐야? 자, 원기둥. 오, 뭐야? Hardest place. Are you ready? 가자. 오, 근데, 아, 왜 이렇게 길어? 야! 야, 잠깐만! 야! 아, 진짜. 갑자기 난이도가 개떡상을 한다. 아우! 자, 인셉션 구간. 하지만 나는 이제 실력이 살짝 늘었기 때문에 바로 한 번에. 하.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아직 남았다고? 7층이 있어? 뭐야, 너 6층이 끝인 줄 알았는데? 이거 아이! 아!
아니, 이거 왜 이거를 굳이 투명하게 해놓은 거야? 난이도가 그냥, 난이도 엄청 어려운데요? 웨지 웨지. 아니, 이거 봐봐. 이거 투명한 걸로. 오케이. 아니, 9층 인셉션. 아우 씨, 진짜 인셉션인데 방금은. Final. Well done. 너는 마침내 도착했다. Final stage. Challenge를 good luck해라. 가자. 아, 여기구나. 오케이, 마지막. 아니, 이거 뭐야. 마지막 점프를 씨. 아! 근데 벌써 지쳐. 가자. 또 place야. 1338 어쩌고 저쩌고. 뭐야. Tower of Singularity Serendipity Subspace Trip Mine. 특이점의 탑 Serendipity 아스테파세트. 자, 일단 얘도 카타인데 일단 지금 걸리는 족족 어려운 타워만 걸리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게 뭐야! 와, 잠깐만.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닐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닐, 아니, 이거는 진짜 닐인데? 자, 샌즈 기술. 1층만 어렵고 나머지는 쉽겠죠? 아, 그럴 거야. 아마도. 그래야 돼. 살벌하네요. 자, 여기까지 가면 오, 드디어 2층. 아니, <laughs> 떨어지면 바로 죽여버리는 게. 이건 뭐야? 올라가. 개조금 올라가고 있는데 그냥 바로 샌즈 기술을 이 gimmick은 또 참신하네. Mesmerize로 단련된 내 플릭 실력. 아우, 갑자기 언리얼이 됐는데. 아우. 아, 그 다음은 또 인셉션이야. 아, 잠깐만. 7층은 언리얼 난이도, 7층은 언리얼 난이도다. 그 다음에 8층의 게임 플레이가 개같다. 그래서 9층을 insane으로 만들 거야. 자, 여기가 언리얼이래요. 더블 점프. 아, 오케이. 아, 내려가는 거 진짜 개짜증나네. 버튼을 또 개많이 눌러야 되네요. 이건 뭐야! 와, 갑자기 지멋대로 움직이는데요? 아, 이거 컨트롤을 못하겠어. 안 돼. 아, 어쩔 수가 없다. 아, 바스. 막점. GG. 가자. 또 place냐? 아, 다른 거야. 아, 과연 무슨 타워일까? <laughs> 이건 또 뭐야? <laughs> 맨 첫 번째랑 또 같은 타워. 아니, 이건 똑같잖아. 맨 첫 번째 타워랑 똑같잖아. 뭐야 이거?
<laughs> 와, 함정 카드에 걸리신 <laughs> 막점. 와, 막점 너무 어렵네요. 아이!
님 한판 해요. 나가!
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이 미친. 뭔가 내, 야, 내면에는 다른 게 있어. 야, 갑자기 고퀄이 됐다. 아, 이러면 깬 거구나. 오케이. 뭐, 컷신이 있어?
아니, 세상에 자기가 노인이라는 사람이
<laughs>